뭐 템 별로라서 그런가? 세즈가 왜 저거 끼냐고? 뭔데? 나 아밍. 일이야. <coughs> 하는 게 더 나올라나? 디에리아가 필요 없을 수도 있는데 일단 한번 데려가 볼게요. 디에리아를. 디에리아 일단 한번 데려가 볼게요. 일단 디에리아 데려가 보고 필요 없으면 바꾸고, 아니 못 버틴다 싶으면 뭐 도리스나 딴 걸로 바꾸고.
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. 길게 싸울 필요는 없지.
준비됐습니다. 피할 틈도 주지 않겠어요.
않겠어요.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아차!
준비됐나요?
준비됐어.
됐어.
한번 놀아볼까?
한번 놀아볼게.
내가 지켜줄게.
내가 지켜줄게. 법사 한 마리 잡아야 돼요. 아씨. 내 명중 감수가.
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.
하. 개꿀 안젤리카 맞는 거. 표정 누가 걸렸냐? 아밍? 아밍 나쁘지.
준비됐습니다.
됐습니다.
엄호를 개시한다.
너 스턴 100% 걸립니다 이거. 어? 저항이라니 이거.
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.
어쩔 수 없네. 신성한 이름으로 기도하노니.
그러므로 기도하노니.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가자 얘들아.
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. 같이 싸우죠.
안 늦었죠?
빨리 덤벼.
다 막아주지.
다 막아주지.
너 스턴. 너 다음부터 죽을 듯? 응. 다음부터 죽을 것 같아. 내 DL이야. 괜찮아. 안젤리카 힐 줄 거야.
주님의 뜻이랍니다. 생명이요.
준비됐습니다.
되었습니다.
한 발로 끝내드리죠.
법사 한 마리를 놔두고 조져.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.
공격력 목걸이라고? 나 공격력 목걸이 뺐는데? 혹시 모르니까 한 대 쳐놓을게요.
한번 놀아볼까? 자, 가자.
가자!
준비됐습니다.
어어. 얘 머리 위에만 디버프 왜 이렇게 많이 걸렸어, 이거?
여기 봐주세요.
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. 방해하지 마.
길게 싸울 필요는 없지?
어쩔 수 없네.
턴!
<laughs> 어어, 나 순간 아밍인 줄 알았는데. 안젤리카 스턴이, 아, 걔는 아닌데요? 키리스 아니야.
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.
키리스 건들지 마, 이씨. 너 명중 감소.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어차!
엄호를 개시한다. 힘의 위대한 방패를!
위대한 방패를!
은퇴하고 싶다.
제발 스턴.
알겠어.
도와줄래요?
나이스, 감사합니다.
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.
그리고 너를 명중 감소가 안 걸리구나.
준비됐습니다.
그리고 한 턴 남는다.
확실히 처리하죠. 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준비됐나요?
와차! 스턴! 디버프 이래 걸렸으면 아밍 스턴 어떻게 피해, 니가. 가라, 아, 아파.
한번 놀아볼까?
한번 놀아볼게. 스턴 또 걸리고. 이거 못 피해, 이거. 아밍 디버프 있으면 스턴 이거 확률 올라가거든요.
여신님의 뜻이랍니다.
이거 어떻게 피함? 얘 신도 아니고.
여신께서
절대 못 피합니다. 한 100%로 걸릴 듯, 저항 아니면.
준비됐습니다.
머리를 너의 머리를 턱.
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.
그리고 얘를 명중 감스.
빨리 덤벼.
그리고 이거 써주고요.
다 막아주지. 지금이야.
가자! 좋다. 좋아, 명중 감수. 한 번 더 걸렸고, 얘. 명중 감수. 표적 어디다 걸렸지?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정말 쉬운 1페이지죠?
어쩔 수 없네.
난 뭐가 어려운지 모르겠어. <laughs>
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.
왜 이렇게 쉽지?
길게 싸울 필요는 없지.
죄송합니다.
한번 놀아볼까?
하도 많이 깨봐서 조합을 알아가지고. 아밍이 없으면 좀 고통스러웠을 텐데 아밍이 있으니까 뭐.
준비됐습니다. 한 발로 끝내드리죠.
시스탄트 팁 좀 주라고요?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오늘 상담 받으셨나요?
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.
73층 나 키리스 말고는 깰 줄 몰라요. 키리스 말고는 깰 줄 몰라가지고. 혹시 설마 키리스를 안 키우신 건 아니죠?
은퇴하고 싶다.
나 그럼 못 깨가지고.
준비됐습니다.
아, 저항했어.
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.
어? 얘 어디 갔지 스킬?
엄호를 개시한다.
스턴.
차!
K 걸렸으면 저항 못하면 너희들 무조건 스턴이요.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아밍한테.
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.
특히 풀이면, 아 물이면 답이 없습니다.
여신님의 응?
아밍한테는 답 없어 너희들.
빨리 덤벼. 다 막아주지.
거의 100% 스턴입니다 이거.
내가 지켜줄게.
심연 개수도 160 가능하냐고요? 160 정도면 괜찮아요. 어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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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.
준비됐습니다.
아, 이제 이거 쓰면 안 되는데.
은퇴하고 싶고요. 다음은 새벽이요.
여기야.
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.
아, 이거 찍어야겠다.
방해하지 마. 한번 놀아볼까?
그럼 이렇게 잡으니까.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.
어쩔 수 없네.
이거 계정 누구 거야 이거?
둘.
키리사 답이라고?
준비됐습니다.
원래 안젤, 아밍, 세즈, 딜러 계속 바꾸면서 했는데 못 깼다고 1페이지를.
업무를 개시한다. 도와줘.
도착.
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.
물론 저는 67층을 키리스를 안 썼어요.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저는 시크릿 육성 찍어가지고 시크릿 썼는데 여기는 아밍이 최고예요.
은퇴하고 싶다.
진짜 아밍이 최고입니다.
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.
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아밍이 존나 가캐릭이라서.
빨리 덤벼. 다 막아주지.
왜냐면은 아밍 거 W 두 번째 스킬도 디버프가 좀 잘
준비됐습니다.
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.
들어가고 아우레스 끼면 진짜 좋아서 이거 아밍 가시예요.
여신님의 뜻이랍니다.
60
응?
이게 정말 잘 들어가서 또만 들어가면 이게 스턴 바로 걸려가지고 아밍 가캐릭터입니다.
한번 놀아볼까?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딜러는 솔직히 내가 키리스 쓴 거지. 가캐릭터라. 오, 왔음?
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. 길게 싸울 필요는 없지.
준비됐습니다.
됐습니다.
피할 틈도 주지 않겠어요.
한 발로 끝내드리죠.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준비됐나?
자,
안 늦었죠?
업무를 개시한다.
이거 내가 볼 때는 디에리아가 이걸 쓰는 게 나은데, 아닌가? 너가 이걸 쓰는 게 더 나을 수 있겠다. 이거 안 걸리면. 근데 안젤리카 그 다음에 쓸 게 없는데?
자, 가자.
안젤리카 쓰자. 아니, 안젤리카 그 다음 쓸 게 없어요.
은퇴하고 싶다.
이걸 써봤자 지워질 텐데. 하지마. 프랑스 왕국에서 아밍 악세 공격 피해 좁혔다고. <laughs> 내가 이걸 안 쓰는 이유가 버프 지우거든요. 이런 식으로. 뭐 키리스만 안 맞으면 뭐 이건 문제가 없어가지고.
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.
하!
준비됐습니다. 확실히 처리하죠.
끝내려죠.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자!
한번 놀아볼까?
한번 놀아볼까?
내가 지켜줄게.
내가 지켜줄게. 가라쉐.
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.
그리고 한 대 더 치고, 그 다음에 나는 이걸 쓰고 세 개를 받고요.
어쩔 수 없네. 여신께서 인도한답니다.
너무나 쉬운 것.
준비됐습니다.
잘가. 그렇지. 너의 머리 위엔 독이 너무 많아. 다음 턴에 너 무조건 죽었다.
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. 방해하지 마. 빨리 덤벼.
다 막아주지.
다 막아주지. 차단의 방패.
힘의 위대한 방패를.
얼마나 쉽습니까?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아주.
여신님의 뜻이랍니다.
차.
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.
아. 아밍도 중독 걸어요. 그래서 여기서 아밍이 각 캐릭터예요. 아밍이 나쁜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명중 감소에 중독에 다 걸어가지고
준비됐습니다. 한 발로 끝내드리죠.
빨라 끝내드리죠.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아차! 한번 놀아볼까?
넌 잔인하게 독으로 죽일 거야. 아니요. 독 단 거 봤어요? 130만인가? 13만인가? 준비된 계정이라서 너무나 쉬웠네요. 좋았다. 67층. 자, 얘가 67층에서 얘가 핵심이에요. 솔직히 말하면은 이걸 안 들어가도 돼요. 키리스를 안 들어가도 되는데 치명확률 떨구면, 치약 떨구면 이걸 안 들어가도 돼요. 키리스를. 내 아밍은 진짜 데려가는 것 같아요. 내가 67층 다른 BJ들 깬 것도 다 봐봤는데 아밍은 꼭 들어가더라. 아밍 꼭 들어가요. 다른 거 다 조합 달라도 얘는 거의 들어가, 대부분이. 얘가 너무 좋아서 여기서.